책이기는 하지만 어, 한 편의 전시가 한 권의 책으로 나오는 과정을 어, 같이 한번 재밌게 작업해본 과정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김영글입니다. 어, 저는 사람들이 오랜 시간 학습해온 공동체적인 무의식, 이런 것들이 우리에게 익숙한 문화의 양상으로 어떻게 드러나는지에 관심을 두고 작업을 해오고 있습니다. 어, 그 과정에서는 주로 현실과 허구를 섞으면서 어, 텍스트라는 매체를 중심으로 해서 활동을 해왔고요. 최근에는 돛과 닻이라는 독립출판사를 운영하면서 어, 제가 아주 오래전에 했던 작업인 모남 일오삼 연대기라는 소설을 어, 재발행하기도 하고, 어, 동료 미술 작가들과 함께 어, 고양이와 함께하는 미술가의 삶이라는 주제로 나는 있어 고양이라는 책을 출간하기도 했습니다. 아, 네, 제가 이천십구 년에 사로잡힌 돌이라는 타이틀로 어, 개인전을 가졌었는데요. 어, 그 프로젝트는 어, 돌 이미지를 여러 출처에서 제가 수집을 해서 진행했던 이미지 아카이브 프로젝트였습니다. 그 중에서도 어, 돌을 테마로 하거나 소재로 하고 있는 예술 작품들에 대해서는 따로 비평글을 써서 동명의 책으로 엮었었는데요. 어, 우란문화재단에서 이제 그 책 작업을 보시고 이번에는 블랙이라는 테마로 작업을 해보면 어떻겠냐고 제안을 해주셨습니다. 어, 그래서, 음, 전시 형식을 고민을 하다가, 어, 코로나가 좀 심각해지던 시점에, 어, 책이라는 형태로, 어, 이 전시를 가져가기로 했고요. 음, 책이기는 하지만, 어, 한 편의 전시가 한 권의 책으로 나오는 과정을, 어, 같이 한번 재밌게 작업해본 과정이었습니다. 어, 그래서 제목이, 어, 노아와 슈바르츠와 쿠로와 현이라는 좀 긴 제목의 책이 나오게 되었는데요. 어, 이 제목은, 음, 검정이라는 단어를, 어, 프랑스어, 어, 독일어, 일본어, 한자 이렇게 여러 언어권의 단어로, 어, 좀 다르게 호명해보는 그런 제목이고요. 어, 기존에 우리가 검정을 좀, 음, 부정적인 것 이렇게 인식하던 것에서 벗어나서, 음, 검정의 좀, 어, 다양한 면모 그리고 어떤 삶의 흔적으로서 검정을 바라보는 그런 기획입니다. 그래서, 음, 검정에 관한 여러 가지 감각들을, 어, 좀 다양한 종류의 다양한 성격의 텍스트를 통해서, 어, 풀어낸 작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음, 검정이라는 키워드가 사실 굉장히 커다란 키워드이고요. 어, 그 이야기의 가지를 이제 뻗어나가자 보면 무한히 확장될 수 있는 그런 단어라는 생각을 했어요. 어, 그래서 처음에는 어, 좀 어떤 방향으로 가야 될지 많이 어, 고민도 많이 하고 중간에 이제 방향을 많이 수정하기도 했던 것 같아요. 어, 맨 처음에는 그냥 문서창을 딱 열고 어, 그냥 검정하면 떠오르는 단어들을 무작정 막 늘여놨던 것 같아요. 뭐 어둠, 죽음부터 해서 블랙홀, 뭐 벼루, 먹 이런 식으로 그냥 떠오르는 거를 막 써보다 보니까 어, 그 단어들 사이에서 어떤 이렇게 큰 덩어리가 몇 가지 보였던 것 같아요. 음, 예를 들면은 제가 이제 평소에 관심을 가지고 있었던 그 돌이라는 테마도 그 안에 들어갈 수 있고, 그리고 뭐 블랙홀 같은 우주적인 테마 같은 것들도 있는데, 아무래도 어, 바이러스와 그 재난의 시국이라는 그런 환경적인 조건도 어, 많이 연관을 짓게 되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이런 시기 속에서 죽음과 어, 이렇게 남겨진 사람들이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어, 많이 생각하지 않을 수가 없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어, 글을 쓰다 보니까 음, 그 하얀 백지 위에 검은 글씨처럼 이런 게 어쨌든 뭔가 남겨진 기록이라는 거잖아요. 어, 그런 식으로 뭔가 뭔가를 남긴다는 행위, 사람이 뭔가를 기록한다는 것의 의미, 어, 이런 거에 대해서도 좀 집중하면서 키워드들을 선별하게 되었습니다. 네, 이 책은 크게 세 개의 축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어, 우선 하나는 검정이라는 키워드를 어, 여러 가지 단편적이고 좀 파편적인 에피소드들로 구성을 해서 보여주고 있는 것이고요. 어, 이 이야기들은 어, 과거와 현재를 막 오가면서 어, 자유롭게 쓰여진 부분이고요. 어, 또 다른 하나는 어, 검정이라는 키워드를 경유해서 몇몇 어, 미술 작품들을 소개하는 글이에요. 어, 비평이라고 할 수도 있겠고 어, 어떤 어, 전시의 과정에서 선별된 어떤 작업을 보여주는 것일 수도 있고요. 그리고 또 하나의 축은 어, 이제 일 인칭 화자가 등장을 해서 어, 이 지금 코로나 시국에서 어떤 전시를 준비하는 과정을 어, 일 인칭 시점으로 서술을 하는 것이 또 하나의 축입니다. 어, 그런데 이것이 어, 제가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집필을 하는 과정이나 어, 어떤 작가나 기획자들을 만나서 대화하는 부분, 이런 것들이 어, 다 음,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사실은 좀 허구 속에 사실처럼 개입되어 있는 면이 있어요.
어, 그렇지만 어, 이런 부분도 다 전체적으로 이제 허구의 설정으로 가져가는 것이고, 어, 그 예로 어, 이 화자가 이제 현이라고 하는 제목에도 등장하는 어, 그런 어떤 과거의 인물을 소환해서 어, 죽음과 어떤 음, 애도, 어, 어, 현재의 시점에서 바라보는 어떤 과거의 기억, 어, 이런 이야기들을 풀어내는 음, 요소로서 쓰여지고 있습니다. 어, 이 책은 여러 리서치와 인터뷰를 기반으로 하고 있는데요. 음, 한편의 책이 쓰여지는 과정 자체를 좀 서술이 노출을 하고 있어요. 예를 들면은 어, 먹장인이 이제 들려주신 말씀이나 어, 원메이크랩이라는 작가분들께서 제공하신 자료 같은 것들을 제가 재구성해서 다시 쓴 부분 같은 것들이 좀 그런 부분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음, 검정이라고 하는 것을 하나의 다면체라고 한다면 어, 그것의 좀 여러 각도를 어, 여러 사람들의 시선을 통해서 보여주고자 하는 의도가 있었기 때문에 어, 가급적이면 조금 다른 방식의 글쓰기, 어, 다른 형태의 어떤 텍스트들로 구성을 좀 하고자 했어요. 그래서 어, 직접 이렇게 입말하는 것 같은 그런 부분도 있고, 또 뭐 메일 같은 부분도 등장을 하고, 그리고 음, 요즘 줌, 코로나 시대에 줌으로 이제 강연 같은 것들로 많이 변경이 되었잖아요. 어, 비대면 시대에 맞춰서 그런 어떤 줌 강연의 녹취록 같은 것이 들어가기도 하고, 예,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었습니다. 어, 이 책의 주제가 검정이라는 것을 하나의 단일한 의미로 고착화시키려는 것이 아니다 보니까 어, 저도 쓰는 과정에서 어, 제가 이제 하나의 어떤 주체가 되어서 어, 이 전체 서술을 통제해야겠다는 생각을 좀 버렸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여러 가지 단편적인 이야기들이 이렇게 흩뿌려져 있을 때 어, 그것들을 독자들이 조합해서 읽으면서 어, 각자가 어떤 검정의 이미지를 다시 구성하면서 이제 읽기를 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고요. 음, 사실 요즘은 너무 많은 정보와 어, 다양한 그 타인들의 어떤 언어들 속에서 사실 살고 있잖아요. 어, 그러다 보니까 어, 요즘의 독자들에게 이런 복합 화자가 사실 그렇게 어, 어려운 것만은 아닐 거라는 생각도 들고, 어, 저 스스로도 어, 이 책 속에서 어, 제가 필자이기도 하지만 사실은 리서치를 하면서 어떤 정보들을 이렇게 주워 담는 사람이기도 하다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그런 역할을 계속 좀 왔다 갔다 하면서 음, 써, 쓰다 보니 독자들도 그런 역할을 스스로 한번 해보면 어떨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 저도 계속 답을 찾아가고 있는 질문이기는 한데, 어, 미술적인 글쓰기라는 거는 뭔가 <laughs> 그런 게 과연 있나? 어, 있다면 그런 글쓰기는 어떤 글쓰기인가? 이런 고민을 많이 하면서 이제 작업을 하게 되는데요. 그러니까 일반적인, 음, 문학에서의 글쓰기보다 미술이라는 그릇은 굉장히 좀 제가 생각할 때 융통성이 있기 때문에, 어, 다양한 시도를 좀 해볼 수 있는 여지가 있는 것 같아요. 어, 그렇기 때문에 그런 시간적인 순서라거나 아니면은 이미지와 텍스트의 관계라거나 어떤 그 순서의 어떤 중요성이라거나 이런 것을 좀 완전히 다 무너뜨리고, 어, 해볼 수 있는 게 일종의 큰 장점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 그래서 저는, 음, 제가 이제 하고자 하는 이야기를 저도 작업을 할 때 뭔가 편집을 한다는 마음으로 작업을 하고, 어, 그게 제가 그렇게 썼을 때 읽는 사람도 어, 자기가 그냥 온전히 일부터 십까지를 받아들이는 게 아니라 재구성을 하면서 그 정보나 이야기를 예, 습득을 한다고 생각을 해요. 어, 그렇기 때문에 아마 계속 그런 식으로 작업을 하고 있지 않나 생각합니다. 이건 특별한 에피소드라고 할 만한 것은 아닌데, 어, 그 검정이라고 하는 키워드에 계속 이렇게 이제 촉을 좀 곤두세우고 지내다 보니까, 어, 검정이라는 단어가 들어가면 뭔가 유심히 보게 되는 어떤 증상이 <laughs> 생겼달까요? 그래서 뭐 예를 들면 마트에 가서 장을 보다가도 이제 블랙이라는 제품명이 들어가 있으면 멈춰서서 다시 한번 보고 사게 되더라고요. <laughs> 어, 그리고, 음, 사실, 어, 이 프로젝트를 우란문화재단이랑 같이 준비하기 시작한 거는 좀 꽤 오래전인데요. 어, 그 과정에서 좀, 어, 되게 많은 생각보다 여러, 어, 다른 그 전시들이, 어, 이 검정이라는 주제로 전시를 하는 것을 보게 되었어요. 그러고 보니까, 어, 아무래도, 어, 이런 바이러스와 재난의 시국이라고 하는 그런 좀 고립된 환경적인 조건, 이런 예술에서의 분위기, 이런 것들이, 어, 기획과 창작을 하는 사람들에게 좀 공통적인 감각과, 어, 관심사, 질문 이런 것들을 불러일으키지 않았나 이런 생각도 들었습니다. 음, 이 작업을 하면서, 어, 제가 이제 책을 쓰기 위해서 리서치를 하기도 하고, 어, 또 뭐 이미지 같은 것들을 뭐 만들거나 찾아내거나 뭐 구입하거나 하기도 하고, 어, 이런 과정들이, 어, 책을 씀과 동시에 이제 책의 구성에도 많이 포함이 되었던 것 같아요. 만약에 전시가, 어, 어, 이루어진다면 어, 기획자가 기획을 하고 그리고 뭐, 어, 작가들과 컨택을 하고 어, 회의를 하고 어, 작업을 선별을 하고 어, 전시 이제 세팅을 하고 이런 어떤 과정들이 사실은 무대 뒤에서 이루어지는 건데 어, 그런 부분들이 조금 조금씩 이제 이 책의 내용 속에 조금 숨겨져 있어요. 어, 그것이 이제 이게 어느 대목이다라고 설명을 하진 않지만 어, 독자들이 읽으면서 아, 전시를 할 때 혹은 책을 쓸 때 이런 어떤 리서치 과정이 들어가 있겠구나 라는 생각을 하면 좀 재밌게 읽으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음, 사실 흔히 말하기로 어, 어두움이 있어야 빛을 볼 수 있다라고 하잖아요. 어, 검정이라는 거는 분명히 어두운 색이지만 그 안에서 어, 또 다른 어떤 삶의 가능성 같은 것을 발견할 수 있지 않나 생각합니다.